국민연금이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수했는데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추정됩니다. 첫 번째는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국민연금이 지난 삼 분기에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주식을 약 이십팔만 주나 매수했습니다. 한국 돈으로는 약 이백육십일억 원에 달하는 규모인데요. 하지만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으로 보면 겨우 영 점 영삼 퍼센트이지만 국민연금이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 관련 기업을 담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이 얼마에 코인베이스 주식을 샀는지를 봤더니 예상 평균 매입 단가가 약 칠십팔 달러입니다. 그런데 매수 시점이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지난 삼 분기에 매수를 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죠? 비트코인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코인베이스 주식도 올랐죠. 그래서 현재 수익률이 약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을 산 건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국민연금이 직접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코인베이스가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 암호화폐 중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투자는 아니더라도 간접 투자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현재 코인베이스는 비트코인을 약 구천이백 개 보유하고 있고요. 한국 돈으로는 약 삼천이백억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거래소에 투자한 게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천십칠 년에 위탁 펀드를 통해서 국내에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네 곳에 약 이십육억 원 정도를 투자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때 좀 욕을 먹기도 했죠. 하지만 미국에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에 투자한 건 처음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그래서 왜 샀을까? 아, 국민연금이 아무 이유 없이 주식을 샀을 리 없잖아요. 게다가 비트코인과 관련된 기업인데 국민들이 이렇게 두 눈 뜨고 다 지켜보고 있는데 아, 심심한데 비트코인 관련 기업 주식이나 사볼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좀 추정을 해봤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 좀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현재 올해 팔월 말 기준으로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는 주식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 중에서 해외 주식이 가장 많은데요. 그런데 지난 오월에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해외 주식 비중을 계속 확대하기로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의 최근 오 년간 국내 투자 평균 수익률이 약 삼 점 칠 퍼센트인 반면에 해외 투자 평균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해외 투자 비중을 약 육십 퍼센트까지 늘릴 계획이라고 해요. 자, 그럼 우리가 국민연금으로 좀 빙의를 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제 해외 비중을 늘릴 건데 지금의 다른 연기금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참고로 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대장인 미국 연기금을 봤더니 원래라 이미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대요. 작년 사월에 미국 최대 퇴직연금을 운용하고 있는 피델리티 자산운용사에서 아, 우리 앞으로 비트코인 투자 옵션을 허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전체 퇴직연금 계좌 잔액의 최대 이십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공무원 연금도 비트코인 채굴 업체에 투자를 한다든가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듯 주요 글로벌 연기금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거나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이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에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 투자하는데 부담이 좀 줄어든 상황인 거죠. 형님들도 하는데 나도 이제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왜 굳이 코인베이스를 골랐냐를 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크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코인베이스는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에요. 올해 구월 기준으로 약 백만 개에 가까운 구십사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 오해를 좀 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그 구천이백 개만 코인베이스 거고 나머지는 고객들의 비트코인을 대신 갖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입장에서 아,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하고 싶지만 그게 조금 힘드니까 아직은 그러면 비트코인을 가장 많은 거래소에 투자를 하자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두 번째 이유는 코인베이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감시 공유 계약을 맺었기 때문인데요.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반려하면서 그 이유를 감시 공유 계약에 대한 세부 내용이 부족하다라는 의견을 제시했었죠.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운용사들이 아, 알겠어. 그러면 나 코인베이스랑 감시 공유 계약을 맺어서 다시 신청할게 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왜 하필 자사 운용사들은 코인베이스를 파트너로 선정했을까요? 왜냐하면 미국 기반 달러 표시 비트코인 거래의 상당 부분을 코인베이스가 차지하기 때문이죠. 이렇듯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랑 비교를 했을 때 가장 경쟁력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이기 때문에 선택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지금 국민연금이 좀 어떤 상황인지 체크해보고 갈게요. 현재 한국은 다른 그 어느 국가보다도 인구 고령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추세가 계속 지속되면 삼십 년 후인 이천오십오 년에 적립금이 고갈될 예정입니다. 삼십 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와, 국민연금은 폰지 사기다, 뭐 대국민 사기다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특히 엠지 사이에서는 아, 진짜 내 돈을 좀 돌려줘라. 왜냐하면 나는 한 푼도 받을 수 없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구십 년대생들의 수급 연령인 육십오 세가 되는 해가 언제예요? 바로 연금이 고갈되는 이천오십오 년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암울한 상황인 거죠. 저도 구십 년대생이라서 정말 남 얘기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걸 누가 구원해 줄 수 있다? 바로 비트코인. 현재 포트폴리오에서 리스크 증가 없이 수익률을 개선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기존의 자산과 상관관계가 낮은 새로운 자산에 투자를 하거나, 두 번째로 샤프 비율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요. 일단 첫 번째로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이 조건이 우리나라 한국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에 더 적합한 이유가 바로 상관계수가 굉장히 낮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표를 보면 한국 국채 지수와 비트코인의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사죠. 게다가 코스피와 비트코인의 상관계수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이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상관계수가 일 미만이면 이론적으로 감소 효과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샤프 비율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하면 되는데요. 이 차트에서도 보이듯이 지금 비트코인, 뭐 금, 이더리움, 미국 주식, 미국 부동산, 채권과 같은 다른 자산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이 샤프 비율이 비트코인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이 샤프 비율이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자면 투자 위험을 조정해서 수익률을 측정하는 그 지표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 비율이 높을수록 더 많은 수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적다는 뜻이고요. 반대로 낮을수록 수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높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높을수록 좋은 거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를 시나리오를 분석한 코빈 리서치의 자료인데요. 기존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는 샤프 비율이 영 점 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트코인을 오 퍼센트만 추가해도 샤프 비율이 영 점 구가 나오는데요. 거의 약 삼십이 퍼센트나 올라간 거죠. 즉 리스크 증가 없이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면 수익률이 개선되면서 연금 적립금 고갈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한다는 거죠. 그런데 숙성이고 나발이고 좋은 고기가 맛있듯이 샤프 비율이고 나발이고 비트코인은 그 어떤 자산보다 압도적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자산들 보세요. 다 뭐 심정지 상태죠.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연기금들이 좋든 싫든 간에 고갈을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서 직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자산 배분 차원에서 피할 수 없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솔직히 소득의 일부를 연금이라는 명목으로 국가가 강제로 가져가는 방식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개개인들의 금융 주권을 앗아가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국민들에게 동의를 구했나요? 아니죠. 게다가 연금이 장기적으로 제대로 나오면 모를까? 그것도 아니죠. 이 고갈을 늦추기 위해 미래 세대로부터 더 많은 돈을 걷겠다는 정책은 큰 반발을 가져올 텐데, 그렇다고 해서 은퇴자들에게 약속한 연금 지급액을 줄일 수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결국 국가 부채를 늘리는 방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듯 연금은 애초에 장기적으로 지속 불가능한 구조적 위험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비트코인이 전 세계에서 화폐로 채택되면 연금이 필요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저축하면 화폐 가치를 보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의 법정화폐 시스템에서는 저축만 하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화폐 가치를 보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화폐 가치를 보전해서 노후를 안정적으로 준비하려고 연금이 만들어진 거죠. 하지만 그 결과는 삼십 년 후 고갈. 이렇듯 국가 주도의 재정 정책이 언제나 옳고 백 퍼센트 안전하다는 인식은 위험해요. 그러면 노후 보장은 누가 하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러분 원래 자신의 삶은 스스로 책임지는 거죠. 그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본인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면 되고 그 준비를 고갈되지 않는 연금인 비트코인 저축으로 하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비트코인 커뮤니티 포우의 크리스탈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